마포구는 탈루 세금을 추적하며 항상 세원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이천십육 회계연도 지방세 세원 발굴 실적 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까지 삼 년 연속으로 우수한 실적을 올리고 있는데요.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이천십육 회계연도 지방세 세원 발굴 실적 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돼 재정보전금 오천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지방세 세원 발굴 우수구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세원 발굴 기준인 목표 달성도, 직접 세무조사 실적, 비과세 감면 추징 실적 등에 대한 평가를 통해 매년 서울시에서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마포구청 세무직원들이 공평과세 실현을 위해 누락세원 발굴에 최선을 다한 결과 이천십사 회계연도 이후 삼 년 연속 우수한 실적으로 수상했습니다. 마포구 세무일과장은 공평과세 실현을 위한 지방세 세원 발굴 분야에서 삼 년 연속 수상하게 돼 기쁘지만 이에 만족하지 않고 올해도 더욱 분발해 탈루 세금 없는 마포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